아, 아시다시피 제가 이제 십오 대 국회 첫 발을 들여서 어, 여수에서 네 번 국회의원을 하고 또 이제 지난번에 국회 사무총장도 잠깐 하다가 지금 이제 강남갑 위원장으로 어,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저희 민주당으로서는 강남, 특히 여기 강남갑 지역이 서울에서 가장 어려운 지역이에요. 물론 이제 다음 제가 이십일 대 총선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저로서는 한 번 더 당선되는데 의미를 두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한 이십 년 정치의 에, 뭐 총결산이라고 할까요? 어, 그걸 이제 주민들한테 또 국민들한테 한번 심판을 받아보겠다는 것인데, 어, 사실 제가 정치를 시작할 때 어떤 각오로 시작을 했냐면은, 저는 어떤 뭐 특정 당이나, 어, 진영의 입장을 대변하기보다는 제가 그 국회 들어와서 얼마 안 있다가 이 도의 정치라는 책을 쓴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치가 이 도에 기반, 다시 말해서 진실에 기반해야 된다. 예. 그래서 과연 진실에 기반한 정치가 무엇인가, 그런 나름의 그 고민을 많이 해왔고, 그래서 이게 우리 대한민국 정치가 늘 진보 보수로 이렇게 이원, 이분법적으로 갈라져서 싸우다 보니까, 아, 국내 정치도 늘 갈등이고, 이것이 또 남북관계도 늘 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그래서 진보 보수가 없을 수는 없지만, 어, 그것보다 더 한 단계 좀 높은 과연 진리 내지는 진실에 기반한 정치, 그래야지만 어쨌든 이것이 국민을 위한 진정한 정치라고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서 그동안에 생각했던 정치, 경제, 문화, 교육 이런 것을 좀 금년에 나름대로 총정리를 해서 과연 정치가 이런 길을 가야 된다 라는 걸 어쨌든 국민들한테 그리고 또 우리 강남 주민들한테 제시를 하면서 어, 결국 이제 심판을 받아야 되는 것이 아닌가. 물론 여기가 이제 보수층이 아주 두꺼운 곳이기 때문에 이제 그분들을 설득할 수 있는 게 가장 문제인데, 음, 저는 뭐 이십 년 정치를 해봤지만 진보나 보수나 어떤 합리성의 대화를 하면은 어, 얼마든지 갈등하지 않고 그 접점을 찾을 수 있다고 믿어요. 어, 그리고 또 강남에 계신 분들이 또 교육을 많이 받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합리적인 말씀을 드리면은 또 설득이 되고, 어, 제가 여기 와서 선거를 치르는 어, 뭐 가장 그 정당성이 하나 있다고 그러면은 이 진보 보수의 이런 그 소모적인 갈등을 넘어서 어떻게 합리적인 정치를 하느냐, 아, 그 대안을 어쨌든 제가 한번 좀 여기서 만들어 보는 것. 어, 그래서, 어, 뭐 반드시 그 우리 진보 정당의 보수 정당을 뭐 이긴다라는 그런 개념보다는, 어, 그 진보 보수를 뛰어넘는 합리적 정치에 대한 대안을 제시함으로써 그 저의 마지막 그 선거에 좀 그 마침표를 찍겠다. 네, 그래서 이제 뭐 국회에 들어가면 이제 또 오선이 되니까 뭐 의장단에 또 도전할 수도 있고, 그래서 국회에서는 늘 여야 이 진보 보수에 대화하는 운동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도 이런 책을 냈었는데 일치의 정치 사랑의 예술이라고, 정치가 어쨌든 국민에 대한 사랑이다. 그래서 진영을 또 넘어서 어떻게 우리가 일치를 추구할 것인가, 그런 운동을 오랫동안 했는데, 어쨌든 또 국회의장단에 들어가면 또 국회 전체를 이렇게 바라봐야 되니까, 그래서 어쨌든 대한민국 정치가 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고 나아가서 지금 작년에 이 남북 정상회담이 여러 차례 있었는데 한반도 평화도 좀 확실히 정착될 수 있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경제가 지금 굉장히 어려워요. <clears throat> 물론 좀 그 지나치게 좀 그 비관론이 너무 이렇게 좀 부풀려진 측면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만은, 그런 어쨌든 먹고 사는 문제가 국민들한테 중요하기 때문에, 예, 어, 이 경제 활성화 문제도 좀 합리적인 대안을 내놓으면서, 어, 한반도 평화도 정착시키고 또 경제적인 번영도 함께 할 수 있는 뭐 그런 두 가지가 어쨌든, 어, 국민들의 가장 큰 관심사고, 또 제가 또 그 국민들한테 어떤 답을 드려야 될 분야고, 어, 그래서 하여튼 열심히 준비하고 있는데 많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여기 제가 책을 보시면 알겠지만 예. 제가 대학에서는 역사학을 전공을 하고요. 예. 그 다음에 석사, 박사 과정을 종교철학이라는 걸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대학에서 종교학 강의를 하다가 아, 이제 어떻게 정치에 들어오게 됐는데, 그 종교를 하면서도 여러 종교가 어떻게 인류의 평화를 위해서 협력할 것인가는 종교 평화 운동을 꾸준히 했죠. 근데 이제 국회 들어오다 보니까 이 남북 평화 문제, 또 뭐 국제, 또 국제 간의 어떤 평화 문제, 그리고 가장 근본적으로 우리 사회 이쪽 또 좌우 진보 보수 간의 갈등. 어, 그래서 사실 뭐 평화라는 게 반드시 전쟁이 없는 상태라는 소극적인 의미를 넘어서 그, 어, 모든 인류가 어떤 보편적 형제 위에서 어떻게 인류 공동의 공동선을 그 구현하는가, 이것이 사실 평화의 이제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근데 그것이 방금 얘기했듯이 또 인문학의 가장 기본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어, 그래서 사실 경제학자가 경제를 망친다는 그런 말씀도 있습니다만, <laughs> 어, 무슨 정치학이나 뭐 사회학, 꼭 법학을 했다 그래서 이 분야에 잘하는 것이 아니고, 저는 뭐 인문학적인 소양은 뭐 사람들이 살아나가는데, 어, 누구나 다 기본적으로 그 깔고 가야 되는 것이 아닌가. 어, 그래서 그 좀 요즘 그런 뭐 인문학 열풍도 많이 불고 있다고 그러는데, 우리 국민들이 좀 그런 데 더 많은 관심을 가지면 좋겠고, 저도 또 정치를 좀 그런 인문학적인 기초에 의해서 어, 정치를 하면은 더 좀 좋은 정치가 되지 않을까, 어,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하신 대로 강남이 옛날에 강남이 아니라고 그래요. 청담동 저 명품거리도 그렇고 로데오 거리도 그렇고 뭐 가로수길 거리도 그렇고 어, 빈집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고 그럽니다. 어. 근데 이제 강남이 이제 부동산하고 교육, 이게 강남의 가장 큰 테마거든요. 또 이게 서로 상호 연관돼 있고요. 어. 그래서 교육은 뭐 교육대로 이제 또 다른 문제입니다만은, 어, 어쨌든 강남 부동산이 대한민국 정치에 또 이 부동산을 끌어올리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은 부동산 억제 정책 때문에 강남이 어떻게 보면 좀 역차별을 받는다고 그럴까요? 어, 물론 뭐 강남 부동산 값이 오르는 게 반드시 좋은 건 아니지만, 어, 그래도 우리가 그 자유시장 경제를 하고 있다 그러면은 지나친 인위적인 정책은 좀 문제가 있다. 어, 그래서 사실 저도 주민들한테 그런 불평을 많이 받는데, 한 채밖에 없는 집인데 자기 지금 뭐 은퇴해서 수입도 없고, 그런데 집의 가치가 올라가면서 또 각종 세금이 올라가고 또 건강보험료가 올라가고, 이건 좀 지나친 거 아니냐는 그런 얘기를 많이 듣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동산 정책도 좀 합리적으로 됐으면 좋겠고, 근데 이제 강남의 경기는 지금 영동대로가 지금 아마 그 거기 이제 여러 가지 그 전철과 철도가 이제 새로 들어오면서 어, 아마 서울의 옛날에 명동이 중심지였다 그러면 이제는 강남의 그 영동대로가 어, 아마 서울 상권의 중심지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서울 상권뿐만 아니라 뭐 대한민국 전체 상권에 가장 교통이 좋은 곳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가 좀 이제 완성이 되면은 그 영동대로와 함께 강남 전체가 어쨌든 새로운 그 비즈니스 타운으로서 그 좀 더 활성화되지 않을까, 좀 그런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황금대죄라 그러는 이천십구 년 한 해가 밝았습니다. 아, 작년 한 해가 아, 한반도 평화를 위해서 어, 많은 세계인들의 주목을 받으면서 열심히 뛰었던 한 해라고 하면은 금년은 경제가 활성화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 특히 청년 여러분들 직장, 또 결혼, 학교 뭐 이런 것 등등 여러 가지 고민들이 많으실 텐데, 간절히 바라면은 반드시 이루어진다고 하는 것이 어, 제 인생의 경험이기도 하고 또 많은 성공한 분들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절대 희망을 놓지 마시고 어, 열심히 그리고 굳은 신념을 갖고 뛰시면은 어, 반드시 좋은 날이 있을 것으로 믿습니다. 금년 한 해 황금대죄라는 이름이 부끄럽지 않게 우리 모든 국민들에게 큰 행운이 오기를 바라면서 여러분 또 저와 함께 그리고 어, 우리 사회 모든 구성원들이 열심히 어, 화이팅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